안녕하세요. 북사랑카페 크리스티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요, 영국에 영어는 없었다입니다. 제가 영국의 역사에 대해 아무런 지식이 없었던 시절 이 책의 제목을 보는 순간 적지 않게 놀라움과 호기심에 사로잡히게 되었는데요. 전 세계 인구 대비 영어를 쓰는 인구가 세계에서 삼 위인 영어의 본토 영국에서 영어를 쓰지 않았다면 그럼 무슨 언어를 썼을까? 라는 의문과 함께 단번에 책을 구입해 읽어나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러한 제목이 붙기까지 영국 역사에 얽히고 설킨 사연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도 영국 역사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마도 김동섭 작가님이 쓰신 이 한 권의 책으로 영국 역사에 심취하게 된 듯 싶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국에 영어는 없었다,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지금 화면 속에 보이는 영국 왕실 문장에 적힌 문자를 보시면 영어로 써있지 않다는 것을 아실 텐데요. 프랑스어를 좀 아시는 분이시라면 그때까지도 이해하시리라고 봅니다. 이 제명의 뜻은 신과 나의 권리라고 하는데요. 영국 왕의 절대 권리를 알리는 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요, 영국 왕실을 대표하는 문장이 영어로 되어 있지 않고 프랑스어로 쓰여졌다는 것이죠. 보시는 그림 속의 사자, 유니콘, 붉은 바탕의 사자들, 그리고 장미들이 영국을 상징하고 있는 아이콘이라고 합니다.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중세시대였던 십일 세기 브리튼 섬에는 잉글랜드 왕국과 스코틀랜드 왕국이 양립하고 있었는데요. 브리튼 섬에서 영어를 사용하는 인구는 백만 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 반면 같은 시기에 대륙에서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인구가 무려 천몇 명을 넘었던 것에 비하면 영어의 위상이 그리 높지 않았던 것을 짐작할 수 있죠. 영국의 역사는 중세시대부터 복잡한 양상을 띠고 있었는데요. 브리튼 섬의 원주민이었던 켈트족은 스코틀랜드와 웨일즈로 쫓겨났고요. 그 자리에 독일과 덴마크에서 이주한 앵글로 색슨족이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춥고 척박한 동토의 땅에서 따뜻한 땅을 찾아 떠났던 바이킹들은 브리튼 섬뿐 아니라 프랑스 노르망디에도 정착하게 되는데요. 이 사건은 서양 역사의 흐름을 바꾸어 놓게 되죠. 영어는 당연히 영국에서 사용되는 언어인데요. 영국에서 영어가 공식 석상에서 천육십육 년에서 천삼백구십구 년까지 무려 삼백삼십삼 년 동안 자취를 감추고 프랑스어가 사용되는 기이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는 서양 중세시대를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의 프랑스 노르망디는 프랑스에서도 목축업이 가장 발달했던 지역으로 유명했다고 하고요. 질 좋은 유제품과 사과술 칼바도스로 유명하다고 하죠.
노르망디라는 지역의 이름을 영어로 번역하면 Northman, 즉 북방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구 세기에서 십일 세기 동안 서유럽은 스칸디나비아 반도에서 배를 타고 밀고 들어오는 바이킹들로 인해 공포에 떨고 있었는데요. 팔백팔십오 년에 덴마크 출신 바이킹들이 센강을 따라 올라와 수도인 파리를 포위하였고요. 서기 구백십일 년에는 프랑크 왕국의 왕 샤를 삼 세와 바이킹의 수장 롤로는 조약을 체결하고요. 프랑크 왕으로부터 노르망디 본토를 하사받게 되죠. 노르망디의 원래 본 지명은 네우스트리아였는데요. 바이킹에게 땅을 내어주면서 북방인의 땅 노르망디로 부르게 됩니다. 그 후 노르망디는 프랑스에서 가장 강력한 봉건시대의 영토와 백성들을 지배하는 제후국으로 성장하게 되는데요. 구백십일 년 롤로가 정착한 이래 대부분의 바이킹들은 현지 프랑스 여인들과 결혼을 하고요. 몇 세대가 지나지 않아 자신들의 모국어인 덴마크어를 더 이상 쓰지 않게 되죠. 그야말로 겉모습만 바이킹일 뿐 프랑스어를 말하며 프랑스 문화에 동화되어 버립니다. 천육십육 년 겨우 나이 칠 세에 로베르 일 세 후계자로 노르망디 공에 오르게 된 윌리엄은요. 삼십팔 세가 되자 이웃나라였던 영국에서는 영국왕 에드워드가 사망하게 되죠. 본래 에드워드는 색슨족의 왕으로서 그의 어머니인 엠마는 노르망디 출신이었고요. 노르망디에 있었던 윌리엄과는 대고모 사이였는데요. 에드워드 왕이 윌리엄과는 오촌 당숙부 관계였다고 합니다. 에드워드 왕이 후계자 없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여러 사람들에게 그의 왕위를 물려주겠다는 약속을 하는데요. 그중 한 사람이 노르망디의 공국의 윌리엄이었죠. 한편 색슨족 현인회에서는 색슨족인 에드워드 왕의 처남인 해롤드를 선출하느냐 아니면 바다 건너 프랑스에 있는 윌리엄에게 왕위를 물려주느냐를 놓고 고심하는데요. 결국 색슨족인 해롤드를 영국의 새 국왕으로 앉히게 됩니다. 그들로서는 영국의 왕위를 바이킹의 후예인 윌리엄에게 넘겨줄 수 없었죠. 이 소식이 바로 노르망디에 있었던 윌리엄의 귀에 들어가게 되자 그는 분노하게 되었고요. 교황 알렉산더 이 세에게 영국 정벌의 당위성을 설득하게 됩니다. 이에 교황은 손수 교환기까지 윌리엄에게 보내주었고요. 그의 원정을 승인하게 되죠. 윌리엄은 먼저 주변국의 제후들을 설득하면서 원정의 정당성을 거듭 주장합니다. 그리하여 노르망디 기사뿐 아니라 주변 국가와 멀게는 스페인의 아라곤까지 기사를 대동하여 만 삼천 명에서 만 오천 명의 병력으로 영국 정벌에 나서게 되죠.
예상과는 달리 전투는 단 하루 만에 끝나게 되고요. 갓 왕으로 선출된 해롤드는 끝내 전쟁에서 죽게 되면서 결국 윌리엄이 영국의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영국에서는 영어가 쓰이기보다는 윌리엄의 영향으로 대륙의 프랑스 문화가 영국에 유입되기 시작했고요. 정치적으로는 노르망디의 법률 행정제도가 영국에 정착하기에 이르죠. 영어가 외관상 동일 계열의 독일어보다 프랑스어와 유사해 보이는 면은 이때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사실상 영국 사회는 윌리엄이 왕으로 앉게 되면서 뿌리채 박히게 되었고요. 사회적 변화는 물론 영어 언어조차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윌리엄은 바이킹 계통의 후손이었지만요. 프랑스 문화에 더 가까웠고요. 언어도 프랑스어를 구사했죠. 그의 영국 정복은 프랑스어가 영국의 기득권층의 언어로 들어간 중대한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이후 영어는 자리를 프랑스어에게 내어주고 수백 년간 민중의 구어로 전락하게 되어서요. 십사 세기 말 위대한 시인이 등장할 때까지 변변한 문학작품을 찾아볼 수 없는 암흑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당시 영국 사회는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아버지와 영어를 사용하는 어머니와 자녀들로 구성된 이중언어 사회로 변하게 되지만요. 프랑스어는 소수만 썼던 언어이기에요. 구어로서 입지가 축소되어 엘리트층의 교양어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다수의 영국 색슨족은 프랑스어를 배울 생각이 전혀 없었고요. 프랑스어는 영국 왕의 언어로서 천육십육 년 윌리엄 정복부터 천삼백구십구 년 리차드 이 세가 왕위에 있을 때까지 삼백삼십삼 년 동안 사용되어지고요. 삼백 년간 모든 영국의 왕들은 프랑스 공주를 왕비로 맞이했죠. 이와 같이 프랑스어의 영향력이 오랫동안 영국에서 삼백 년 이상 뿌리 깊게 자리 잡았었지만요. 영국과 프랑스와의 백년 전쟁 후에 영어에게 왕실 언어이자 교양 언어, 법령의 공식 언어였던 프랑스어가 자리를 내어준 데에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프랑스어 몰락의 첫 번째 이유는 십오 세기 무렵 영국 사회에 등장하기 시작했던 신흥 중산층을 들 수 있습니다. 신흥 부르주아 계급은 라틴어와 프랑스어로 된 작품을 이해하는 것은 물론 자신들의 모국어인 영어에도 특별한 애정을 보이게 되죠. 두 번째로 천삼백사십팔 년 영국에서 처음 발생한 흑사병은 영국 인구의 삼분의 일을 빼앗아 갔습니다. 이로 인해 인구의 급감으로 농민의 인구가 줄어들어 노동시장의 붕괴를 가져왔는데요. 의식 있는 농민들은 자신들의 임금을 더 요구했고요. 이것이 폭동으로까지 번져 그들이 요구하는 모든 사항을 지배층의 언어인 프랑스어가 아닌 영어로 작성해야 했죠.
농민들은 지주들이 말하는 프랑스어를 믿기보다는요, 그들의 언어인 영어로만 요구했는데요. 영어가 진정한 농민을 대변하는 언어가 된 셈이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백년 전쟁을 프랑스어 몰락의 원인으로 들 수 있는데요. 전쟁 초기에는 프랑스어를 쓰는 두 왕실의 양상으로 전개되었지만요. 시간이 흐르면서 영국 진영에서는 국가의식이 싹트게 되어서요. 천삼백오십 년 영국의 소학교에서 프랑스어 문법을 더 이상 가르치지 않게 되었고요. 천삼백육십이 년 영국 의회는 법정에서 변론할 때 오직 영어만 사용할 것을 의무화하게 되죠. 백년 전쟁은 천사백오십삼 년 공식적으로 끝이 났고요. 수세기 동안 프랑스어를 사용하던 영국 왕조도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 전쟁을 통해 영국은 자신들은 브리튼 섬의 영국인이며 자신들의 모국어가 프랑스어가 아닌 영어라는 귀중한 교훈 한 가지를 얻게 됩니다. 영국과 영어의 부활은 천오백오십팔 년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이 왕위에 오른 해를 기점으로 삼는다고 하는데요. 언어의 부활과 융성은 바로 그 언어를 사용하는 국가의 위상에 달려있기 때문이라고 하죠. 엘리자베스 일 세 시절 영국이 유럽의 강대국으로 부상하고 있을 무렵 영어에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그 중심에는 영국이 낳은 대문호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있었고요. 그는 엘리자베스 여왕 일 세와 약 사십 년간 동시대에 살고 있었습니다. 영어는 윌리엄 셰익스피어와 같은 위대한 작가를 갖게 되어 영어를 한층 훌륭한 문학어 반열에 올려놓았고요. 비록 영어는 프랑스어와 라틴어가 뒤섞여 그 모습이 많이 변했지만요. 전 세계에서 영어가 국제 공용어가 되기 위한 출발을 갖추게 되었죠. 또한 영국은 북아메리카를 비롯한 여러 곳의 식민지 개척으로 영어는 이제 국제 공용어로 변모하고 있었고요. 유럽의 많은 열강들이 북아메리카를 차지하려고 했을 때 영국의 승리는 결국 영어의 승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북아메리카에서 프랑스와 대결하게 되었을 때 프랑스의 승리로 돌아갔다고 하면요. 북아메리카에서 쓰이는 언어는 다른 언어가 되지 않았을까 여겨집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영국에 영어는 없었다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전 세계에서 공용어로 쓰이는 영어가 우리들에게 쓰이기까지 오랫동안 참 많은 시련과 어려운 과정을 이겨낸 언어임을 알 수 있었고요. 영어가 영어되기까지 독일어, 프랑스어와 라틴어의 영향으로 수많은 단어들이 함께 존재하면서 다른 언어들이 남기고 간 흔적들로 인해 결코 쉬운 언어가 아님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 나라의 언어는 그 나라의 주권과 위상에 따라 좌지우지 된다는 것을 다시 살펴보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이 책은 단순히 영어라는 언어의 역사만을 이야기해 주기보다는요, 영국의 왕조와 더불어 프랑스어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영어에 남게 되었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실 것을 추천드리면서요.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